하, 안녕. 나는 에픽세븐의 잔비, 잔영의 비올레토다. 피풀이란 앱을 통해 말을 하는 중이다. 이번 주 토요일 두 시 삼십 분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더블유씨지에 에픽세븐 이벤트가 열린다. 물론 나도 참여하고. 그런데 현장에 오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. 바로 피풀 앱으로 들어오면 온라인 생중계를 볼 수 있지. 피풀 아니다. 피풀이다. 와주면 고맙겠다. 이번 행사에 네가 필요한 존재인지 아닌지는 말모 말모. 들어오지 않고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아무래도 이번 행사에 네 자리는 있겠어. 그럼 토요일 두 시 삼십 분에 만나자. 늦지 마라.